페이지 할 차례지 우리?
아니, 좀 물어보면.
응?
어, 오늘은
저 백팔십오 번 해주세요. 저번에.
백팔십오 번 하지 않았나?
네, 그냥, 아니, 백팔십칠 번은 바로 넘어갔더라고요.
백팔십칠 번?
아니, 이게,
유튜브 봐.
전에 백칠십육 번 했었어요.
씨.
맞아요.
백칠십육 번 하지 않았어? 했잖아.
저는, 아, 저는 못 들어서 했나 그냥 물어보고
아, 백,
그거 한번 좀 확인 좀 하고.
아, 이거 이거 안, 아,
유튜브 볼게요.
선생님 삼십이 페이지까지, 삼십삼 페이지까지인가 했던 것 같은데?
맞아요, 했어요.
삼십삼까지 공식적으로 나갔고요.
네.
태경아 한번 해보고, 보고 그 다음에 좀 질문해. 알겠지?
어, 이상한 것까지
팔십오 번 설명 안
팔십.
해주셔가지고.
해주십오 번.
팔십오 번 안 했다고?
네.
오늘 정식적으로 나갈 때는 어디지 원래?
원래 삼십사요.
삼십사 쪽이죠.
네.
삼십, 센 삼십사 쪽을 나가기 전에, 삼십사 쪽 나가기 전에, 그러면은 거기 잠깐 좀 보고 갈게.
네.
팔십오 번? 팔십오 번.
네.
십팔 쪽에 팔십오 번. 원래 오늘 해야 될 게 페이지 삼십사, 삼십오. 십 쪽에 깔끔하게 하고 끝냅시다. 알겠죠? 요거를 할 건데, 어, 참고로 하나 질문이 들어와서, 어, 페이지 십팔 쪽에 몇 번?
맞아요.
몇 번이라고요? 몇 번 빨리 얘기해. 팔십오 번?
저 백팔십오 번이라고 해요.
백팔십오 번 얘기했다고? 저런 씨.
아, 진짜.
저 십, 그냥 십 팔십오 번이라고 하지 않았잖아요.
백팔십오 번? 백팔십오 번이요?
네.
백팔십오 번 이거 안 했다고요?
어, 나도 안 풀었다.
해줄게요. 어, 백팔십오 번이래.
네, 좀 헷갈려가지고.
나 안 풀었다.
페이지 몇 페이지지? 요거?
좀 헷갈려서.
삼십 페이지.
삼십 페이지? 삼십 페이지 백팔십오 번.
씨에프.
하지 않았나?
안 했어요.
저 안 풀어져 있어요.
백팔십오 번.
어려웠나 봐요.
백팔십오 번.
백칠십구에서 백팔십칠로 바로
아니요?
해줄게, 해줄게, 했어.
넘어갔어요.
씨에프가 뭔 뜻이지?
팔십오 번.
같은데?
피엑스를, 피엑스를, 자, 여기 문제 이거야.
수 있는데?
어.
예.
피엑스를, 피엑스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몫이 qx 나머지가 x 마이너스 십이이고 qx를 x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입니다. 피엑스를 x세제곱 마, 마이너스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알엑스라고 할 때 알원 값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일.
자, 문제 다 안 적을 거고요. 문제 적혀져 있는 대로 한번 써볼게. 그치? 수식으로 나타내겠다고.
네.
첫 번째, 피엑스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로 나누면 몫이 qx라고 그랬고, 그때의 나머지가 x 마이너스 십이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그죠? 그리고 두 번째, 이 몫에 대해서 주어진 qx라고 정확하게 워딩을 하고 있는 qx에 대해서 qx는 뭐라고 그랬지?
네.
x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모르니까 그냥 엘엑스라고 놓을게요. 관계없어요. 몫이 몰라서, 그지?
네.
엘엑스라고 둔 것뿐이야. 이건 내가 둔 거야, 임의로. 나머지가 그냥 엘엑스라고 써.
엘엑스요?
아무거나 써.
큐원엑스, 아니, 네.
네 마음대로 하세요. 뭐, 뭐, 제트엑스를 쓰던, 가, 가나다라, 뭐, 알파, 네 맘대로 해, 네 맘대로.
오케이.
나머지가 일.
비엑스.
주어진 조건 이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 결정적으로 묻는 게, P, 세 번째, 피엑스를 뭘로 나눴을 때? x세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에, 어, 몫이 있겠지, 그지? 음.
네. 그렇지요.
엘투라고 쓸게 그냥. 어, 귀찮아서. 이 삼 차 나왔으니까 나머지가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이런 구조에 있겠네요.
네.
됐습니까?
네.
그렇죠.
어, 따라서 얘가, 얘가 알엑스야, 얘가. 얘를 구하라는 얘기야, 얘를. 어, 얘가 알엑스고. 얘를 알아야 나머지를 해결하겠지요. 됐습니까?
네.
괜찮았어?
네.
해도 돼?
네.
네.
이렇게 할 거예요. 큐엑스가 얘라며. 집어넣고 생각해볼게.
아, 집어넣는다고요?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은, 아니면은, 음, 얘가 얘로 나눠질 거 아니야. 그렇지 않아?
어떤 이유로요?
아니, 이 차식이니까 이 차식으로 나눌 수 있잖아.
네.
얘를 나눠볼게요. 내가 이런 이 차식을 주어진 조건이 얘하고 얘니까. 이해합니까? 어, 나 혼자 얘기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아니요.
이거니까.
네.
내가 지금 봐봐. 피엑스가 있고, 얘, 얘는 지금 피엑스가 아니야, 사실, 그지?
네.
네.
얘랑 얘랑 같잖아, 그랬잖아, 그지?
네.
삼 차가 나왔으니까 나머지가 이 차가 나왔을 거 아니야?
네.
근데 얘도 이런 이 차식 나눠질 수가 있겠지?
네.
아, 이 차식은 이 차식으로 나눠지잖아요.
네.
나눴다 치면은 계수를 내가 A로 잡았으니까 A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고 그때 나머지가 뭐라고?
네.
플러스 x 마이너스 십이요 이렇게 생겼겠지.
음.
네.
아, 그렇잖아요.
그렇죠.
한 번 더?
아니요.
아니요.
괜찮았어?
네.
그럼 여기서 봐봐. 계속 써볼게요. 계속. 계속 갑니다. 파란색 써볼게. 계속 피엑스야? 어. 얘 이제 인수분해가 이렇게 되잖아. 요만큼이. 이해합니까?
네.
어.
아, 네.
그럼 얘랑 얘랑 묶을 수가 있겠네. 묶어줄 수가 있겠네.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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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네.
오케이.
오케이?
Yes.
어, 얘랑 묶었잖아요. 남은 거 얘하고 얘 남죠? 남는 거 A 남겠지?
네.
이런 구조 있겠네. 그러니까 나는 지금 뭐만 구하면은, 나 좀 봐봐. A 값만 구하면은 A, 알엑스를 다 구할 수가 있는 거야. 이해합니까?
네.
한 번 더?
아니요.
나 아직 안 써먹은 거 있죠? 안 써먹은 거 있지?
네. 네.
어? 뭘 안 써먹었어? 얘 안 써먹었지?
그쵸.
일 대입하라는 얘기네? 왜냐면 봐봐. 나 이 엘투 알아 몰라?
몰라요.
엘투 모르잖아요. 그죠?
네.
X가 일 대입하면 되죠?
영 되니까.
나 A 값 구하는 게 내 목적이라서?
네.
X에다 일 대입할 거야, 얘다. 일, 이해가지 무슨 말인지?
네.
네.
눈을 떠야 보이지, 형. 피 원은, 피 원은, 아, 눈을 감고 있잖아, 이씨.
지금 눈 작다고.
삼 곱하기 날라가면서 A가 될 거고, 마이너스, 잘 봐. 십일, 얘 거기서 다 보인다.
아우, 개 아파.
그럼 피 원 값만 구하면 되죠?
네.
피 원 값만 구할 거야. 봐. 이게 조금 거시기한 게 여기야. 얘를 여기다 대입을 하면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은, 피엑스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에 x 마이너스 일 엘 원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돼 있겠지. Q 자리에다가 얘를 대입한 거야. Q 자리에다가 얘를 대입했다고. 얘가 Q야, Q.
그래서 저기 마이너스 십일 나온 거구나. 예.
이해하냐고 무슨 말인지.
그렇죠.
이해했어?
예.
피 원 구하려면 피 원. 어? 피 원은 엑스 일 대입하면 날라가지.
네.
삼 되죠?
네.
이해합니까?
네.
빨랐어?
아니요.
이해가죠 무슨 말인지?
어,
피 원 대입하면 삼 될 거고 얘 날라가고 일이니까 삼 플러스 얼마가 돼? 일이니까 마이너스 팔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음.
어, 네.
어?
근데 여기서 질문이요.
네.
삼, 삼을 앞에다 곱했으니까요.
네.
여기 일 나올 때 삼 더해서 나오지 않아요? 삼을?
일, 얘 영이지?
네.
일.
아, 네. 일에서,
초등학교 과정 아니야?
어허. 어허.
됐습니까? 한 번 더? 아직도 이해 안 갔어? 일을 대입할 거라고. 영 되지?
네.
삼 곱하기 일이잖아.
아,
삼이지?
그쵸, X 일 했으니까 일 대입.
사지?
네.
빼기 십이면 마이너스 팔이지? 아, 얘가 마이너스 팔이라고.
아니, 순간 헷갈렸어요.
얘가 마이너스 팔이라고. 됐어?
역시.
어? 따라서 얘 얼마야? 일인 거 알았네?
와, 사람이 실수할 수도 있.
이해하냐고 무슨 말인지.
네.
그럼 알엑스는요? 일인 거 알았으니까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십일 이렇게 되겠네. 알 원 값 물어봤나요?
네.
얼마예요? 마이너스 팔. 답 이거 아니야?
네.
확인 좀 해주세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정리 한번 해보시고요. 정리하세요.
여기서 중요한 건 삼, 일, 이, 삼까지 구하고, 여기서
뭐야, 다 꼈어, 이게?
어.
음, 그 앞에 있어.
됐지요? 됐지요?
아, 왜 귀찮게.
자, 이제 갑니다. 넘길게요.
정말 죽어라.
넘깁니다.
아, 맞네.
네.
이백십삼 번이요.
이백십삼 번 갈게요. 이백십삼 번.
그 밑에 있는 거 진짜 모르겠어요. 까먹었어요.
어, 해줄게요. 이백십사 번.
네.
이백십삼, 이백십사 갑니다.
그 다음 유형이요.
이백십삼 번 쌤, 뭐 어떤 거?
유형 이십일 번도 모르겠어요, 잘.
유형 이십.
일 번이요.
어, 해줄게요. 그러니까 각각 유형별로 쌤이 하나씩 정리해달라는 얘기지?
유형 뭐 이거 있는 건 안 까먹었는데.
채점들 좀 해와야 돼, 니들. 태경이 채점 안 할래? 해야지 뭘 알고 뭘 모르는지 알 거 아니야? 어?
네.
어.
네.
니네 이제 일 학년 때 점수 첫 시험 굉장히 중요해. 어?
네.
어.
기선제압.
태경아, 화이팅해. 어? 어, 대체로 공부, 대체로 공부 안 하면 안 돼.
화이팅!
해야 되지.
어, 쌤 노란색이요.
유튜브도 화이팅!
이백십삼 번 갈게요. 이백십삼 번.
이백십삼 번.
네.
x 플러스 일의 제곱. 얘 치환 문제예요. 치환 문제. x 플러스 일 네 제곱이라고 돼 있네. 네 제곱 마이너스 칠에 x 플러스 일의 제곱 x 마이너스 일 제곱. 이거 안 풀 거야. 어떻게 푸는지 접근 방법만 알려줄 거예요.
얍.
예.
x 마이너스 일에 네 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지?
네.
마지막 봐봐. 얘를 지금 뭐 하라고 해? 인수분해하라는데 x 플러스 일의 제곱을 있잖아.
S.
a라고 치환하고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을 b라고 치환해봐봐.
저 치안이야?
그럼 재밌는 상황이 벌어지지?
너무 재밌다.
a제곱 마이너스 칠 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 이렇게 되잖아요.
이백십육.
그죠? 그래 안 그래요?
선생님, 저 제곱은 가로쳐서 제곱이니까 사 제곱 나온 거죠?
음. 뭔 말이지 갑자기? 이거요? 그래.
네.
얘를 제곱해줘야지 네 제곱 될 거 아니야.
네.
아, 아니죠.
그지? 인수분해 안 되면 우리 뭐 쓰자고 그랬지 선생님이? 여기까지는 아마 보여야 돼. 이게 일 번으로 보여야 돼.
오, 자기야.
응?
제기랄?
뭐가 보여야 돼 선생님 이거? 뭐가 보여야 돼?
음, 여기서
합차 공식이 보여야 돼. 합차 공식. 무슨 말이냐면은 무슨 말이냐면은 선생님 얘를 이렇게 놔보려고. a제곱 플러스 이 에이비 플러스 b제곱에 쓸데없는 이에이비가 들어갔지? 마이너스 구 에이비 이렇게 쓸 수 있죠?
아.
왜냐하면 에이비 자체가 제곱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렇죠.
네.
태경아 이해 갔어?
네.
그럼 얘는요 a 플러스 b의 전체의 제곱이 될 거고 마이너스 얘는 삼의 제곱에 에이비를 그냥 원래대로 환원시켜 볼게. x 플러스 일의 제곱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이렇게 되겠지.
제로.
플러스 오에이비 돼요?
네?
플러스 오에이비.
플러스 플러스 어떻게?
그러면 안, 잘 안 되잖아요.
오에이비.
여기다 오에이비를 쓰겠다고?
아직 뒤에.
이 뒤에다가?
예.
이 뒤에다가?
불편하게 써요.
그러니까 저게,
여기 마이너스 쓰겠다고? 그러니까, 얘, 그러니까 지금 어, 이, 어, 도윤이가 질문한 건 이거야. 선생님 얘를요 이렇게 보면 안 되나요? 라고 지금 질문한 거지?
예.
그치? 도윤아 이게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얘는 완전 주식 묶이거든? 얘가 제곱꼴 나올 수가 없잖아.
어.
그래서 이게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비육십.
이게 핵심 포인트야. 알겠지?
음.
그래서 내가 이걸 이렇게 쓴 거야. 무조건 이 꼴이 보여야 돼. 이런 꼴이. 이 문제 핵심 포인트는 이거예요.
이거.
그래서 구로 쓴 거야.
만약에 이걸 루트로 씌워서 할 수 있죠?
아, 그, 그, 그렇게까지는 안 내. 절대 안 내. 장담합니다. 내가 알겠지? 어, 거의 실수의 범위 내에서 내기 때문에 어, 무리수까지 땡겨다, 무리수도 실수긴 한데 그, 그, 거기까지 땡겨다 쓰진 않아. 그래서 얘를 이렇게 본 거야.
네.
지웁니다. 어. 이해 가지 무슨 말인지? 아, 그 질문을 해야 정상이야. 좋았어요. 어, 그럼 얘를 원래대로 환원시키면 한 번 더 써볼게. 얘도 이제 에이비 환원시킨 것처럼 환원을 시켜볼게요.
x 플러스 일의 제곱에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전체 제곱이고요. 그죠? 얘는 마이너스에 한 번에 묶으면 x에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겠지.
제곱.
이해합니까?
네.
한 번 더? 여기까지 됐어? 사실 여기까지가 내 역할이야. 왜냐면은 어 이거 정리하고 이거 정리한 다음에 앞에 거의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의 제곱이지?
할 수 있어요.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앞에 거 마이너스 뒤에 거 해서 이 식으로 쫙 하면 끝나요.
음.
됐지?
음.
어 이게 포인트야. 여기까지. 그 다음에 이백십사 번 갑니다. 지워도 되죠?
네.
네. 필기할 것은 필기하시고 핵심적인 거 주의하라고 했던 거 좀 적어놔. 어? 아, 여기 마이너스 오이비가 아니다. 왜? 이런 꼴을 못 만든다. 됐죠? 어.
하신 다음에 끝나세요.
어, 영종도에서 내가 일, 일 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 것 같아. 더 열심히 해야겠어.
나 영종도에서 일 타 아니야?
야, 내려오네요.
전국 일 타 아니었어?
어?
전국 일 타.
인천에서는 일 타 먹어본 적 있어. 근데 영종도에 섬동네 와가지고, 씨.
인천에서 일 타 먹었는데 영종도에서 일 타를 못 먹어요.
아, 선생님.
인천과 영종도는 별개입니다.
별개야? 여기는 후죠, 씨. 내가 봤을 때.
오늘부터 별개하자.
하, 볼게요. 가끔 이제 선생님 전에 있던 이제 그 대표님이 전화가 오셔. 어, 수호, 선생님 이제 수학교가 수호했으니까 수호. 아, 대표님 잘 지내세요? 근데 영종도 다 잘 씹어먹고 있지? <laughs> 맨날 이러시거든. 되게 좋으시거든. 네, 잘하고 있습니다. 맨날 인사.
쟤 뭐라고 대답해요?
어, 잘하고 있다고 하지.
얼마나 하시고?
어.
씹어 먹고 있어요?
씹어 먹혀볼래 한번? 어, 한번 깨물어줄까 한 번씩?
너 계속 킬각 잡힌다, 계속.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오와이 마이너스 이를 인수분해해서 다음과 같은 꼴로 두 엑스와이에 관한 일 차식 두 개의 꼴로 나타내. 얘를 인수분해하면은 뭐라 그랬어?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마이너스 일 씨엑스 플러스 디와이, 아, x 플러스 씨와이, 죄송합니다. x 플러스 씨와이
와.
플러스 이 이렇게 된대요. 그때에 a 빼기 b 때 a 빼기 b 플러스 c가 얼마냐? 그러면 자, 핵심 포인트 하나. 얘를요 어찌어찌 바꿔서 이런 꼴로 만들란 얘기거든? 알겠어?
네.
어, 그러면 이거 좀 어려워하긴 하는데 니네 집 각각 이 유형들 하나하나 다 시험에 나올 수 있다고 알아야 돼. 그럼 봐봐. x도 이 차, y도 이 차. 그럼 x에 관한 내림차순을 쓰자고 선생님이 얘기했었지. 기억나나? 안 납니까?
네!
안 납니까?
기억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좌변을 우변같이 써야 되는데 이걸 전개해도 비교할 수도 있는데 너무 복잡하잖아. 문자도 많고. 자, 두 가지 방법이에요. 얘를 인수분해 확실하게 했으면 확실하게 하면 되는 거고, 아니면 얘를 전개해서 쫙 이런 꼴로 만들어서 계수를 비교해서 A, B, C를 찾겠다는 얘기거든? 이해하냐 무슨 말이야? 너 맞았어?
아니요.
굉장히 맞은 척하고 앉아있는데 똑바로 안 하죠? 이 새끼 아주.
아니, 제 되게 지금 궁금해하고 있어요.
어떤 게 궁금해?
저거를, 네.
어떻게 인수분해할지? 어? 대답이 모르네.
아니, 얘 좀 더 다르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봐봐, 봐봐, 봐봐. 나 해줄게, 해줄게. 봐봐. 아니야, 그게 제발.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법인데 시험 때 그거 언제 생각하고 있을 거야? 그러니까 웬만, 웬만한 거는 정형화 시키자니까? 아, 이런, 이런 문제가 나오면 이렇게 풀 거야.
아니, 그,
라고 정형화를 시키자고.
아니, 너무 제 호기심을 자극해버려가지고.
그러면 나중에 대학교 가서 교수님한테 물어봐. 그거. 알겠지? 얘는 어떻게 풀자고? X, Y 이 차가 상수 같으면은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라고요. 그게 일 번이에요. 알겠죠?
네.
네.
어, 이엑스 제곱에 X 있고요. 여기 X 있잖아요. 그죠? 플러스 오와이 플러스 삼에 X고 마이너스로 좀 묶을게요. 마이너스에 삼와이 제곱 플러스 오와이 플러스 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렇죠.
네.
됐습니까?
네.
그리고 여기 삼, 일, 이, 일 이렇게 해서 얘가 나오잖아요. 그죠?
네.
삼와이 플러스 이에 y 플러스 일이 나오는데 맞지요?
네.
그럼 나는 여기다가 이, 일을 쓸 거고 뭔가를 곱해갖고, 아니 이, 일하면 일, 이가 올 텐데 곱해갖고서 얘가 나와야 되는 거잖아.
네.
마이너스를 여기다 붙여야겠네요. 아닌가?
어,
틀렸네요. 얘가 이, 일이 일로 바꿔야겠네. 이렇게 이, 일이 이렇게 와야겠네. 그래서 육와이에서 y 빼면 오와이 나오고 사에서 일 빼면은 얘가 나오죠.
그렇죠.
음.
됐습니까?
네.
끝났지. 그럼 쭉쭉 쓰면 되잖아. x 플러스 삼와이 플러스 이 하나 나오고 이엑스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렇게 된다고. 됐습니까?
넵.
얘가 얘고요. 얘가 얘예요. 그죠? 그래서 a가 이,
네.
이.
b가 마이너스 일, c가 삼일 수밖에 없겠네. 도현 알겠어?
네, 아니요, 네.
한 번 더? 이해가? 자, 지웁니다.
넵.
지워도 되지? 아, 머리가 아프죠.
네.
어, 지울게. 어. 괜찮지?
넵.
분위기 왜 이래? 왜 가지? 어, 갈게.
음.
어우,
어우, 허리도 아프네.
저 자식이 나의 호기심을 자극해.
그 다음에 이백 몇 번?
십칠.
십칠. 아, 인수분해.
이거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도윤이 모른다며.
네?
도윤이. 도윤 한번 해줘. 어, 갈게요. 봐봐. 이백십칠.
네, 좋아요.
니네 이백십칠을 못 풀었으면 이백십팔, 이백십구를 못했다는 얘기잖아. 이게 훨씬 더 어려운 문제고 좋은 문제인데. 어? 꼭 해. 모르겠으면 또 질문해. 알겠지?
네, 제가 따라가요.
아, 해야 돼. 공부 안 하면 안 돼, 진짜. 이백십칠 번 볼게. 이백십칠 번은 이것도 한 다섯 번 이상 풀어준 거야, 선생님이. 어, 다섯 번, 알피엠 뭐 개념을 쭉 하면서 다섯 번 이상씩 푼 거예요. 근데 시험에는 이렇게 안 줘. 내가 만약에 이걸 내고 싶으면은 이백십팔이나 이백십구 번을 낼 것 같아. 선생님이라면.
많이 중요해요.
선생님들 성향 따라 달라요. 어.
우리 쌤은 적어도 그런진 않을 것 같아.
선생님이, 어,
저희 수학쌤 멍청해서 이런 거 생각 안 할 것 같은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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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다 들어간다니까.
안 볼 것 같아.
아, 그렇지.
우리 수학쌤 제이티비씨 좋아해요.
E, A, B, C. 볼게요.
제이티비씨.
전개합니다. 전개하면요, A에 관한 이 차, B에 관한 이 차, C에 관한 이 차 그냥. 그러니까 싫으나 좋으나 전개를 먼저 할 수밖에 없어. 중요해서 색깔을 바꾸는 게 아니라 좀 길어지기 때문에 니들 보기 편하라고 내가 색깔을 좀 바꿨을 거야. 깜팔 이렇게 어, 검은색, 파란색 바꿔가면서 B, A제곱 플러스 C, A제곱 이렇게 쓸게요.
네. 귤 세 개.
그 다음에 플러스 B제곱 C 플러스 B제곱 A 빠르게 갑니다. C제곱 A 플러스 B, C제곱 플러스 이 에이비씨 이렇게 된다고. A가 내림차순 쓸게. A가 내림차순으로 A로, A 좀 묶으면은 B 플러스 C의 A제곱 그 다음 플러스 B제곱 플러스
맞아요. C제곱.
C제곱 A
와.
와.
A 그죠? 그 다음에 C, 어, 나머지 상수가 있는데 얘랑 얘랑 지금 묶은 거지 내가. 어, 얘랑 이만큼이 남나요?
B부터.
그죠?
응.
맞습니까?
네네네.
네.
그럼 비씨로 묶을게요. 비씨, 비씨, 비씨가 공통으로 들어있어서 비씨로 묶으면은
네.
B 플러스 C 플러스 B A B I A.
B 플러스 C.
잠깐만요.
참.
비씨로 묶으면은 B 플러스 C 플러스
C. E C.
예.
이에이 이렇게 되나요?
I A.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미스.
한 번 더?
A.
아니요.
내가 문제를 잘못 적은 거다는 느낌이 확 들지? 틀린 거 없죠? 오케이, 오케이. 올 플러스 맞지? 어, 해볼게, 해볼게.
예.
음, 비씨제곱, 비씨제곱, 비씨, B 플러스 C가 안 보이는데? A에 관한, B에 관한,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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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 아, 여기서 이걸 안 묶었네요. 뭐가 이상하더라. 여기 A를 안 묶었네요, 선생님이. 어. 다시 한번 묶을게. 얘 묶이면 안 되죠? A, A가 여기 있으니까.
아. 띠용.
어, 뭐가 이상하더라고. 이렇게 묶었어야죠, 이렇게. 얘랑 얘랑 묶는 거니까. 여기서 A로 묶어버리면은, 그치? 이게, 얘 이렇게 될 거야. 뭐가 이상하더라고. B제곱에 플러스 이비씨에 플러스 C제곱에 A가 나오겠지? 그 다음 플러스 비씨로 묶으면은 B 플러스 C가 나오잖아요.
네.
동그라미 치고 묶은 거야? 도현아 빨라?
아니요.
그럼 얘가 B 플러스 C의 제곱이라서, 그지? B 플러스 C, B 플러스 C, B 플러스 C 공통인수 들어있잖아. 그지? 묶어낸다고. B 플러스 C로 공통인수를 묶어낸다고. 남는 게 A제곱에 플러스 B 플러스 씨에이 플러스 비씨가 되죠?
오.
얘 또 인수분해죠? B랑 C 내려오고 A 내려오니까. 이해합니까?
아니요.
그래서 B 플러스 C, A 플러스 B, A 플러스 C더라.
됐어?
와,
오!
예.
정리하시고요.
어, 방금
이백십팔 번, 이백십구 번 다 같은 문제.
너무, 너무 귀여웠어.
그 다음에 이백이십 번 가볼게요. 이백이십 번. 이백이십 번 갑니다. 음.
예?
인수정리를 이용한 다항식의 인수분해다. 음, 해볼게요.
아,
어? 맞았는데요?
해줘? 이백이십 번.
저, 아, 해주세요. 일단 해주세요.
이백이십 번. 어.
인기 공략도 있어요.
지워되죠?
네.
미팅 공약, 공약.
여기까지 하고 잘라나요?
그러겠죠?
아, 그러겠네. 어, 어, 잘라서 갈게요. 스톱. 여기까지. 이백십 분 이따 갈게요.
자력이 약해.